아침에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루를 시작하느냐가 곧 당신의 삶을 결정합니다. 에이브러햄 링컨은 말했습니다. 내가 가진 가장 큰 자유는 오늘 하루를 새롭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것이다. 매일 아침 새로운 다짐과 함께 시작하세요. 벤저민 프랭클린은 이런 말을 남겼습니다. 잠에서 깨는 순간 하루의 기회를 헤아려라. 그리고 그것을 소중히 여겨라. 부질없는 걱정과 미뤄두었던 두려움은 더 이상 오늘의 길을 방해하지 않아야 합니다. 마음이 평화로우면 하루도 평화롭다는 속담처럼 이 시간의 귀중함을 온전히 느껴보세요. 작가 루이스 세이 집은 말했습니다. 긍정적인 생각은 매일의 작은 행동들의 기반 위에 만들어집니다. 아침이 주는 새로운 에너지를 활용해 한 걸음 더 나아가세요. 당신의 잠재력은 당신이 스스로 믿는 것보다 훨씬 더 큽니다.